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런 노래를 부를 것이다. 우리의 성은 굳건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성벽에 둘러싸여 있다. 성문들을 열어, 열어라. 의로운 백성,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이 들어가게 하여라. 주께서 주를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참된 평화를 주신다. 그러므로 영원토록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여호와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다. 주께서 교만한 사람들을 낮추시고 높이 솟은 성을 무너뜨리신다. 주께서 그 성을 땅바닥에 으깨서, 으깨셔서 먼지로 만드신다. 가난한 사람과 억눌린 사람들이 그 발로 그 성을 짓밟을 것이다. 아멘.
예, 말씀을 이어 보겠습니다. 서로 미워하는 일도 다투는 일도 없는 세상이 올 거예요. 모두들 행복과 웃음이 가득한 날을 맞이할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기 때문이에요. 여호와 하나님만 높이는 사람만 들어가는 문이에요. 그 문으로 들어가려면 참된 평화를 누려요. 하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던 사람들은 평화를 누리기는커녕 완전히 망하고 말아요. 아멘. 그리고 삼 절에 보면은요. 주께서 주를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참된 평화를 주신다. 사 절 그러므로 영원토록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의 요점은 뭐냐면요. 하나님만 이렇게 의지해라. 그러니까 교만하지 말고 우리의 능력을, 우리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유한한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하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그 능력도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묵묵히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계획들을 기도로 맞이하여라. 이렇게 목사님은 오늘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들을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의 계획들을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계획을 깨닫고 그 계획 안에 우리가 주인공으로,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어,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회복될 그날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할 영원한 그날을 바라보면서 미리 우리가 노래 부를, 그날에 부를 노래를 우리가 준비하는 마음으로 지금부터 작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지금도 제가 그날을 맞이하는 마음으로 이러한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너무 좋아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너무 커요. 이러한 고백들을 우리가 노래 가사로 이렇게 적듯이 적고 그날에 정말 하나님께 더욱더 찬양하듯이 지금도 하나님께 찬양해야 되지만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방학 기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친구도 있고 우리 다음 주간부터 이제 방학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우리 이 무더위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고 기도의 자리로 꼭 나아가서 아침이나 저녁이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그 세미한 음성을 기도 가운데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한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회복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회복의 날을 바라보면서 소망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성령의 감동을 모두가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